안녕하세요. 사람을 더 건강하게 인강한의원 최서우 원장입니다. 모든 일이 순조롭게 흘러가려면 미리미리 준비하는 것이 유리하다는 점은 모두 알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요즘은 결혼을 늦게 하는 추세여서 임신 시도를 시작하는 나이가 늦어지는 대신에 임신에 대해 좀 더 생각하고 준비하는 분들도 많아진 것 같습니다. 한의원에 내원하셔서 임신을 위해 치료받는 분들이 늘어나는 현상을 보면서 드는 생각입니다. 이런 준비들이 임신과 출산을 순조롭게 할 수 있게 도와주고 나아가서는 태어날 아기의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고령 임신 준비를 위한 삼 단계 준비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고령 임신의 기준에 대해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칠오, 삼십오, 삼십오 세가 되면 양명맥이 쇠하면서 안면이 마르고 모발이 빠지기 시작하여 노화가 시작된다고 하였습니다. 양방에서도 삼십오 세를 고령 임신의 기준으로 삼습니다. 한의학에서는 한국 나이, 양방은 만 나이로 보니까 삼십오 세, 삼십육 세에 근소한 차이는 있지만 이 무렵이 되면 자궁과 난소의 기능이 떨어지는 것이 의학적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삼십오 세 이상의 나이에 임신을 성공하기 위해서는 어떤 준비가 좋을까요? 크게 삼 단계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 단계는 건강의 회복입니다. 여성의 임신 기능은 건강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동의보감에서는 여성을 진찰할 때 먼저 생리와 임신, 출산에 대해서 물어보라고 하였습니다. 건강에 문제가 없으면 생리가 순조롭고 임신과 출산도 잘 이루어진다고 본 것입니다. 약간만 바꾸어 생각하면 건강해야 임신과 출산이 순조롭다는 이야기도 성립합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삼십오 세는 고령 임신의 기준이기도 하지만 여성의 건강이 정점을 찍고 내려오기 시작하는 나이이기도 합니다. 반면에 사회적으로는 경력이 쌓이면서 과로하기 쉬운 시기입니다. 실제로 진료하면서 보면 전체적인 건강의 저하가 눈에 띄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본인의 체질과 증상에 맞는 치료를 통해서 기본 건강을 회복하는 것이 임신 준비를 위해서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건강해지면 저절로 임신 기능이 좋아지면서 생각보다 쉽게 안정적인 임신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이 단계는 안정적인 착상을 위한 준비입니다. 건강의 회복이 일 단계라면 다음 단계의 치료는 임신을 위한 보다 전문적인 치료입니다. 특히 임신에는 성공했으나 유지하지 못하고 유산한 경험이 있다면 착상의 안정성을 높이는 치료는 매우 중요합니다. 한의학에서는 수정 후 팔 주까지를 착상이 완료되는 시기로 보는데, 임상 경험상 팔 주까지가 계류유산이 많았고 이 시기만 잘 넘기면 대부분 안정적인 임신 유지가 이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자궁을 견고하게 하고 임신 초기에 생성되는 양수가 맑아질 수 있도록 산모의 체액을 맑게 하는 치료가 임신 초기를 안정적으로 보내고 출산까지 무사하게 이어질 수 있게 도와줍니다. 마지막 삼 단계는 임신 초기에 유산 방지를 위한 치료입니다. 이 단계 치료와 이어지는 치료로 이 회 이상 유산의 경험이 있거나 직전 임신에서 유산이 있었다면 임신 후에도 적극적인 치료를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방에서는 임신 초기에 생성되는 태아의 열을 효과적으로 배출하고 양수의 양과 질을 높여주는 청열안태 처방을 통해서 적극적으로 유산을 방지하고 태아를 건강하게 합니다. 상당히 효과적으로 지금까지 많은 성공 사례가 있었습니다. 임신 준비를 위한 상담을 하다 보면 아무래도 마음이 급해지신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럴수록 한 번에 성공할 수 있도록 더 준비가 필요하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